자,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가 계속이 됩니다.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남편을 데려오라 하니까 이제 남편이 없다고 그러죠. 남편이라고 하는 건 이 당시에 여인에게 남편이라는 건 사회적인 소속감을 갖게 해주고 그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됩니다. 지금도 뭐 좀 그런 영향도 있겠죠. 근데 이땐 더 했단 말이에요. 그래 과부는 울타리가 없어요. 과부는 아들이 없으면 그 남편의 재산도 상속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라는 게 그렇게 힘 있는 존재인데 그게 없어요. 예수님은 알아보죠. 네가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는데 지금 같이 사는 남자도 네 남편이 아니라는 거죠. 그만큼 사회적으로 소속감 없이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다 하는 거죠. 그 이유가 뭔지는 성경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세상 일이라는 것이 손뼉도 양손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일방적인 건 없거든요. 이게 그가 이 여인이 같이 살았던 남자들에게도 문제가 있었겠지만 이 여인에게도 문제가 있었겠죠. 일방적인 건 없으니까. 아무튼 그 문제들이 이 여인을 계속해서 괴롭히고 힘들게 했을 겁니다. 삶의 동력을 뺏어가고, 그래서 그 상처가 끊임없이 그를 흔들어대고 그를 주저앉히고 좌절감, 무력감을 갖게 했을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은 날, 많은 시간, 아침이나 저녁 선선한 때 물 길러 오지 않고 사람이 없는 때, 그 한낮 뜨거운 12시에 물을 길러 온 거죠. 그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니까 이제 그 예수님이 선지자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예배로 옮겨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를 아시는 분이 앞에 계셔요. 감추고 싶고, 그래서 꽁꽁 숨겨놓고 싶은 그 상처를 단박에 알아보는 분이 계시죠. 그러니까 그분이 대단한 분이라는 걸 아니까 당신은 선지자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이제 그 앞에 이제 엎드리면 좋은데 여인은 그러면서 자꾸 거기서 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배에 관한 이야기를 해요. 20절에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자신을 알아보는 분. 그래서 그분이 선지자라고 고백했으면 그분 앞에 엎드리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르면 좋을 텐데 거기서 딴짓을 하는 거죠. 이게 사람이에요.
그 절대적인 그분 앞에 섰으면 그분의 말씀을 따르면 되는데 그걸 자꾸 회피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자꾸 다른 이야기를 꺼내요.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삶에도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결정적인 순간들. 그게 이제 그 영적으로 그 주님을 만나는 순간일 수도 있고 아무튼 결정적인 순간들이 있는데 그게 너무 힘드니까 그걸 모면하려고 자꾸 딴 얘기를 꺼내죠. 그러면서 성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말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리심산에서 그 예배를 드렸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유대 사람들은 예루살렘 시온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그래요. 어떤 것이 옳느냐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주제를 자꾸 다른 것으로 틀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분 앞에 엎드리는 것보다도 그게 너무 부담스럽고 하니까 그 예배의 문제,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린 곳이 옳냐 아니면 예루살렘 시온산에서 예배 드린 곳이 옳냐 하면서 말을 자꾸 주제를 틀으려고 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23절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러셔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리심산이 더 영적인가, 예루살렘 시온산이 더 영적인가 물어보는 여인에게 예수님은 그게 아니다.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 드리는 사람이 어떤 자세로 예배하는가가 중요하다는 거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영으로 예배 드린다는 것, 하나님과 통한다는 거죠. 그죠? 영으로 예배 드린다는 것은 내 영적인 감수성이 영적으로 깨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 그 영적으로 통하는 상태, 진리로 예배 드린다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지켜가는 거죠. 실천해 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렇게 정직하고 올바르게 바로 서는 것, 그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있고 하나님의 주시는 지침들, 그것들을 지켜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으로 예배 드린다는 것은 영적인 그 견고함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견고하게 서 있는 것.
또 진리로 예배 드린다는 것은 내가 내 인격이 일관적이어야죠. 하나님 주신 명령, 하나님 주신 권고를 지켜가는 것, 이게 진리라니까. 그건 내가 내 인격적으로 일관성, 한결같음이 있어야죠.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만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삶의 여러 가지 상처로 힘들고 어려워했던 여인, 자신을 알아보시는 그분 앞에서 그 납작 엎드리기보다는 자꾸 그걸 회피하려고 다른 주제로 말을 바꾸고 하는 여인 앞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네가 그 여인이 바로 살고 삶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은 다른 게 아니다. 하나님께 올바로 예배 드리는 거라는 거죠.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린 게 옳냐, 시온산에서 예배 드린 게 옳냐 하는 지엽적인 것에 마음 뺏기지 말고 그것에 더 신경 쓰지 말고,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예배하는 사람의 자세가 중요하니까 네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라. 영적으로 견고하게 서서. 그러려면 하나님과 통해야 되잖아요. 내 영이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견고하게 서서 예배 드리고 인격적으로 일관성을 가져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권고사항을 끝까지 지켜가는 것. 지키다 안 지키다 이게 말고 견고하게 일관성 있게 그 명령을 지켜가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거죠. 그게 살 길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럴 때 그 여인의 갈급함이 채워지고 그 불안정했던 삶이 안정을 찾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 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건 예배 아닙니까? 예배. 예배란 하나님을 만나는 건데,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거닐 때는 그들에겐 문제가 없었잖아요. 어려움이 없었죠. 정말 풍성한 삶이었죠. 근데 죄를 지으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에덴 동산과는 다르게 되죠. 그 관계가 깨지고 힘들어지고 어려워진 거 아닙니까? 결국 회복은, 에덴 동산을 회복한다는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가 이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단 말이에요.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는 불거미 에덴 동산을 지키고 있었어요. 들어가지 못하도록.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그 불거미 사라진 거죠. 이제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단 말이죠. 그럼 이제 남은 건 우리가 하나님께 올바로 예배하는 거죠. 영과 진리로. 영적으로 깨어서 견고하게 서고 인격적인 일관성을 갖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권고를 지켜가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자세로 예배 드릴 때 우리 삶이 회복될 수 있다는 거죠. 남편을 다섯이나 바꿔가면서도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인생의 피폐함 속에서 메말라가던 여인, 지치고 힘들고 그렇게 메말라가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생수를 얻어요. 그건 예배거든요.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할 수 있는 길을 찾게 되죠. 자, 이제 그걸 깨닫게 된 여인이 이제 내일 보겠지만 나가서 동네 사람들을 불러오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도 가슴에 품고 살아갑시다. 우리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건 예배 회복을 통해서예요. 예배 회복. 예배가 살아나면 우리 삶도 살아나요. 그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거예요. 영적인 견고함을 갖고 인격적인 일관성을 갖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우리 예배가 회복이 되고 그러면서 우리 삶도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린 자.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예배 드리셔서 여러분의 삶이 회복이 되고 풍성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이 이해가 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만족을 누리지 못하면서 메말라가던 여인이 그 삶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예수님부터 배웠습니다. 그건 예배의 회복이었고 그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자가 되게 하셔서 우리 예배가 회복이 되게 하시고 그 예배가 회복이 됨을 통해서 우리 삶 또한 풍성한 삶으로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가정 빠짐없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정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식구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며 생업이 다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들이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축복하시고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새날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들은 질병을 이겨내고 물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새날을 살아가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는 예배가 살아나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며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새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